새학기가 시작되자마자 찾아온 불청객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청소년분들이 고생 많았을 텐데요. 의정부시는 대규모 2020 푸른별 콘서트를 개최해 코로나19로 지쳤던 모든 학생들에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그 뜨거웠던 콘서트 현장으로 지금 가보실까요? 12월 23일 청소년들을 위한 2020 푸른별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의정부시가 주최하고 의정부시 청소년재단과 경인일보가 공동 주관하는 이번 콘서트는 23일 오후 1시 30분부터 의정부시 청소년재단 유튜브 방송 채널을 통해 온라인 중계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 콘서트에는 실력파 감성 보컬인 가수 벤과 싱어송라이터 포레스코가 출연했으며, 두 가수는 다양한 공연은 물론 실시간 채팅을 통해 청소년들의 질문에 답하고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많은 랜선 친구들이 접속한 가운데 청소년 댄스 동아리팀 스텔라, 드림오즈, 리얼모션 등은 다양하고 창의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여 열띤 호응을 얻었는데요. 모든 코너는 코로나19로 인해 무관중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으며 별도의 비용 없이 누구나 유튜브를 통해 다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덧 19회를 맞이한 푸른별 콘서트, 이번에는 집에서 잘 즐기셨나요? 서로 소통하며 격려했던 이번 푸른별 콘서트가 모든 청소년분들에게 힐링의 시간, 위로의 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모든 청소년분들 화이팅! 지금까지 의정부TV 안지혜였습니다.